여기는 광물이 되게 많은데요. 역시 광물이 많이 나니까 그렇겠죠. 그리고 수정부터 해서 중국 사람들이 좋아하는 옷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저는 사실 광물을 잘 몰라서요. 근데 그런 거 수석 같은 거 좋아하시는 분들 있으면 여기 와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게 굉장히 부드럽기도 하고 느낌이 좋은데 옷 같은데 포도마누라고 그러네요. 그래서 중국 사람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거래요. 만지게도 이렇게 해놨네요. 저기 산업 박물관입니다. 예, 내몽구인데 여기에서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석유가 난다네요. 내몽구 쭉 써 있는 거 보니까 마오타우라고 이쪽에서 서쪽으로 조금 더 가면 있는 공업도시가 있거든요. 그 옆에 보면 얼도스, 예, 그 지방에서는 전국 최대의 천연 기름이 난다고 여기 써 있네요. 예, 부럽죠? 네이몽이 그래서 발전하는 이유가 있는 모양입니다. 자치구기 때문에 여기서는 또 자치구가 이 예산을 집행을 하는데 기름난이 얼마나 그게 많겠습니까? 세원이. 그러니까 이런 엄청난 박물관도 지어놓고 공짜로 개방하는 것 같네요. 그리고 옆쪽에서는 석탄, 여기는 주로 석탄이 많이 나오는데, 예, 석탄 최대 생산지고요. 여기 이렇게 보니까 석탄이 이렇게 올라갔던 게 95년도에서 2002년까지는 정말 말 그대로 10배 가까이 상승을 했네요. 예. 그래요. 부럽네요. 이렇게 내몽골 중국이란 나라를 떠나서 일개 자치구가 이렇게 석유가 나온다는 게.